봄을 기다리며 꽃 피울 준비를 했는데 어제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어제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해서 아침에도 눈이 계속 많이 오고 있습니다. 설렘과 아쉬움이 함께하는 3월의 눈길. 오늘은 아델과 샤인이 눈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델과 샤인이 눈밭에서 신나게 뛰어노는 걸 보니까 저도 함박 웃음을 웃었답니다. 아침부터 힐링이 됐어요. 오늘 영상은 어린 강아지가 눈밭에서 뛰어놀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 체온 유지가 중요합니다. 어린 강아지는 체온 조절이 미숙해서 쉽게 추위를 탈 수가 있습니다. 장시간 눈밭에 있으면 저체온증 위험이 있으니 짧게 놀고 따뜻한 곳에서 쉬게 해주세요.
샤이! <laughs> 아고 아고 아고. 야, 눈 좋지?
필요한 경우 강아지용 옷이나 신발을 착용하면 좋습니다.
어때, 눈 경험하니까 어때?
두 번째는 발바닥 보호인데 차가운 눈이 닿으면 발바닥이 갈라질 수 있습니다. 산책 후엔 따뜻한 물수건으로 발을 닦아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눈을 먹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해요. 어린 강아지들은 호기심에 눈을 먹을 수가 있는데 눈 속에 흙이나 제설제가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네 번째는 미끄러지지 않게 주의를 해주셔야 해요. 얼음이 낀 곳에서는 강아지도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다칠 위험이 있으니 너무 빠르게 뛰어다니지 않게 지켜봐 주세요. 어린 강아지가 눈밭에서 놀 때 좋은 점도 많지요. 새로운 경험이나 오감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푹신한 눈을 밟아보는 것도 강아지에게는 신나는 경험이 됩니다. 냄새도 맡아보고 뛰어다니면서 감각이 발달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에너지를 발산하거나 스트레스 해소를 할 수 있습니다. 뛰어놀면서 운동량이 늘어나고 스트레스도 풀릴 수 있습니다. 특히 비숑처럼 활발한 견종에게는 눈밭이 자연 놀이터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로는 눈이 오면 사진 찍기에 딱 좋은 순간이기도 하지요. 하얀 눈밭에서 뛰어노는 강아지는 정말 귀여워요. 겨울 한정 특별한 추억을 남길 수가 있답니다. 강아지랑 신나게 뛰어놀면서도 건강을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눈이 왔을 때 어린 강아지의 좋은 점과 나쁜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되셨나요?